안녕하세요 여러분. 기분 좋은 채널 책주다의 반려다육입니다. 여러분의 오늘 하루는 어떠셨습니까? 네, 책주다는 영상에 지금 보여드리는 것처럼 다육이 키핑장에서 바람이 분다는 소식을 접하고 여태까지 참았던 물을 시원하게 우리 다육이들한테 줬는데요. 그리고 나서 더 중요한 일은 물이 잎장 사이에 고여있지 않게 잘 털어주는 일인 거 우리 다육맘님들 다 아시죠? 네, 시원하게 다육이가 물 맞는 장면 보시면서 제가 또 좋은 글을 읽어드리려고 합니다. 이번에는요. 네, 브런치의 작가님 세둥맘님께서 쓰신 작품인데요. 네, 이 글도 물론 제가 세둥맘님께 메일을 드려서 수락을 받아서 여러분께 낭독을 해드립니다. 세둥맘님의 작품 굉장히 좋은 글들이 많이 있는데요. 앞으로 한 편 한 편씩 여러분께 함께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글을 제가 낭독해 드리는 이유는 요즘 트로트가 굉장히 대세더라고요. 그래서 이찬원을 좋아하시는 분, 그리고 또 정동원을 좋아하시는 분, 영탁을 좋아하시는 분 굉장히 <laughs> 인기가 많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이 세둥맘님의 글을 들으시고 우리 구독자님들 중에서는 어떤 가수를 좋아하는지, 어떤 가수의 찐 팬이신지 댓글로 한번 내가 좋아하는 가수 자랑을 한번 남겨보시면 어떨까요? 네, 오늘 그런 시간을 한번 만들기 위해서 제가 글을 들려드리겠습니다. 세둥맘님의 글인데요. 제목은 엄마의 이찬원 덕질입니다. 엄마, 강남에 갔더니 이찬원 대형 게시판 있어서 찍어왔어. 헉, 정말? 보내줘 얘 빨리. 아, 짜증나. 큰딸은 내가 이찬원을 좋아하는 것을 싫어하면서도 또 이렇게 은근슬쩍 챙겨주기도 한다. 엄마, 이찬원이 뭐가 좋아? 예예, 이찬원은 노래도 잘하지, 인성도 훌륭하지. 아유, 그런 아들 있으면 정말 좋겠다, 이야. 이찬원과 같은 쥐띠 동갑내기인 큰딸은 사사건건 불만이다. 나의 유일한 낙인 유튜브로 이찬원 검색해서 노래 듣기를 하고 있으면 난리를 핀다. 아우, 엄마, 또 그 노래 들어? 정말 짜증나.
요즘 나의 퇴근 후 루틴은 유튜브에서 이찬원 검색해서 새 노래 듣기와 네이버 검색해서 새로운 근황 체크이다. 이찬원 팬카페에도 가입했는데 너무 폐쇄지향적으로 변하는 것 같아서 몇 주 전에 탈퇴했다. 연예인 덕질은 50평생 이번이 처음이다. 학창시절 다른 친구들은 모두 최애하는 연예인을 한 명씩은 마음속에 품고 있었다. 그 연예인의 브로마이드부터 시작해서 책받침, 공책, 필통까지 모두 좋아하는 연예인의 사진으로 도배를 하고 다녔다. 나는 그런 친구들을 신기해하면서 또 한편으로는 대단해 하면서 무미건조한 학창시절을 보냈다. 너는 좋아하는 연예인도 없냐? 핀잔도 감수해야 했다. 그랬던 내가 미스터 트롯을 보고는 이렇게 변하고 말았다. 처음에는 정동원에 푹 빠졌었다. 어린 나이에 구수하게 트로트를 부르는 모습이 너무 귀엽고 신기해 몇 시간을 영상을 검색해서 계속 들었다. 그러면서 미스터 트롯을 시청하게 되었다. 그런데 이찬원이라는 젊은이가 부르는 이 노래 그만 훅 넘어가고 말았다. 알고 보니 고향도 나와 같은 대구 출신이었다. 더욱 정감이 갔다. 미스터 트롯이 한창 방영되던 시기에는 대구 경북에서 코로나 확진자가 연일 100명대로 나오던 시기라 안타까웠는데 대구 출신 가수가 이리 노래를 멋들어지게 잘하니 고향 사람들에게 용기를 주는 것 같았다. 그리고 결승전에서 1위로 올라가는 것을 보니 내가 더 신이 나면서 자랑스러웠다. 결승전에서는 이찬원에게 투표하며 진이 되기를 간절히 바랬지만 아쉽게도 미에 그쳤다. 그래도 현역 가수들 틈에서 대학생이 미까지 한 것이 너무 대견스럽고 자랑스러웠다. 혹독한 코로나 시기에 유일한 엔돌핀 제공처였다. 노래도 잘할 뿐만 아니라 피아노도 잘 치고 아이돌 뺨치는 외모에다 예의 바르고 겸손하고 거기다 효심까지 지극정성. 이 세상에서 가장 존경하는 사람이 엄마란다. <laughs> 우리 애들은 뭐라고 대답할까? 정말이지 엄친아의 모든 요소를 구비했다. 이러니 안 좋아하려야 안 좋아할 수가 없다. 나도 예전부터 트로트를 좋아했다. 나의 18번 곡조들은 모두 트로트다. 미스터 트롯 덕분에 요즘 매일 구수한 트로트를 들을 수 있어서 너무 신난다. 트로트를 들으면서 코로나를 이겨낼 수 있었다. 집콕하는 요즘 유일한 낙이었다.
며칠 전에는 이찬원 활동 100일 기념 축하를 해주기 위해 팬들이 이찬원의 녹화가 끝나는 새벽까지 기다려서 축하식을 해주고 신곡인 시절 인연을 떼창하는 모습을 유튜브에서 봤다. 대부분 내 또래의 아줌마들이 많았다. 어떤 힘이 그들에게 그런 열정을 준 것일까? 음악이 주는 위로와 힐링의 힘 때문이 아닐까? 코로나 때문에 사람들은 예전보다 더 힘들고 외롭다. 지친 사람들을 일으켜 세우는 힘이 그의 노래에 있었으리라. 그들은 나보다 더 격한 위로와 감동을 받았으리라. 한국이 세계 중심이 되고 있다는 칼럼을 본 적이 있다. 방탄소년단을 비롯한 아이돌 가수, 기생충을 비롯한 영화, 넷플릭스에서 인기를 끄는 한국 드라마, 세계는 모두 한국을 주목하고 있다. 코로나 시국에도 전 세계가 한국의 대처 방법과 빠른 진단 방법에 주목했다. 한국의 전통가요인 트로트도 이제 슬슬 세계로 뻗어나가야 될 때가 된 것 같다. 이찬원 같은 젊고 유능한 가수들이 앞장서기를 바란다. 네, 이렇게 브런치의 작가님이시죠. 세둥맘님의 작품이었습니다. 세둥맘님은 지금 현재 초등학교 교감 선생님으로 재직하고 계시고요. 세 아이를 키우는 엄마이기도 하십니다. 교육과 건강한 삶, 가족에 대한 글을 브런치를 통해서 소개를 하고 계시는데요. 세둥맘님의 좋은 작품들이 너무 많이 있거든요. 제가 설명하는 글에 이분의 브런치 주소를 남겨드릴 텐데요. 우리 다육맘님들께서도 공감하는 글이 참 많으십니다. 직접 가셔서 한번 찾아보시고요. 그리고 앞으로도 제가 차근차근 세둥맘님의 좋은 작품들 제 유튜브를 통해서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자, 일단은 작가님의 글 잘 보았고요. 오늘 제가 이렇게 글을 세둥맘님의 이 이찬원 덕질에 대한 글을 남겨드린 이유는 우리 다육맘님들 지금 어떤 가수의 덕질을 하고 계신가 궁금해서요. 내가 좋아하는 가수의 좋은 점, 왜 좋아하는지 우리 한번 댓글에 한번 남겨주시겠어요? 어떤 가수를 좋아하시는지 네, 궁금합니다. 네, 물을 다 주고 나서 이제 물뿜뿜이로 물기를 제거해 주다가 지금 너무 이쁜 아이가 있어서 제가 여러분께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이 사라힘의 이 아이가 세상에 자구가 달렸네요.
한번 보시겠어요? 이 아래 자구가 두 개나. 아, 너무 기특하죠. 사라히메 이 아이 제가 지금 키운 지 1년 반, 2년 정도 조금 안 된 것 같아요. 그런데 이렇게 예쁘게 굳어져서 빨간 잎장이 보이더니 이제 또 여름에는 물이 좀 빠졌죠. 그러다가 지금 이렇게 봤더니 예쁘게 자구가 두 개가 나와 있답니다. 너무 귀엽네요. 사라히메 가을에는 더 예뻐질 거예요. 쓰담쓰담 해줍니다. 네, 그리고 다음 아이는요. 이 아이는 많이 키우시는 분이 흔하지 않으신 것 같더라고요. 네, 디프락댄스. 디프락댄스라는 아이인데요. 이 아이가 한번 예전에도 영상에 소개를 해드렸었는데요. 화이트 그리니처럼 이렇게 분지를 합니다. 색이 실제로 보면 더 예쁘거든요. 아주 오묘한 보랏빛, 진한 보랏빛 색인데요. 이렇게 분지를 해서 세상에 저 이 아이 안 데려왔으면 큰일 날 뻔했어요. 후회할 뻔했어요. 몇 번을 망설이다가 데려왔는데 이렇게 예쁘게 분지를 해서 또 저를 기쁘게 해주고 있네요. 디프락댄스 분지가 잘 되고 있습니다. 네, 올 가을에도 겨울에도 건강히 잘 지냈으면 좋겠습니다. 디프락댄스 분지한 모습 보여드렸고요. 자, 다음 아이 또 보여드릴게요. 네, 이번에 소개해드릴 아이는 산타루이스. 산타루이스 정말 다 죽어가는 아이들, 포트에 심겨져서 구석에 있는 아이들 제가 데려왔거든요. 그런데 이 색감 한번 보세요. 정말 예술입니다. 여름 내 물 한번 안 주고 쫄쫄 굶겼다가 오늘 실컷 물 먹이고 제가 영상에 담아보는데요. 산타루이스도 묵은둥이죠. 이 정도면 굉장히 예뻐요. 색감이. 산타루이스 이 아이 한 몸이거든요. 사두 군생이었습니다. 산타루이스. 그리고 이 아이는요. 얘랑 올펫이랑 약간 비슷하게 생겨서 제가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또 막상 영상 아래서 보니까 <laughs> 좀 다르긴 하네요. 확실히. 그린펄이라는 아이인데요. 이 아이도 아마 분홍빛으로 물들 건가 봐요. 처음 키워보는 아이인데요. 그리고 이 아이는 너무나 여러분들 잘 아시는 올펫입니다. 올펫인데 잎장이, 이 쪼글거리는 잎장이 되게 매력 있어서 제가 여러분께 보여드리려고 영상에 담아봅니다.
올펫이 이렇게 예쁜 줄 몰랐어요. 이렇게 예뻐지는 줄 알았으면 여러 포트를 <laughs> 합식을 해도 좋았을 뻔했습니다. 올펫 이 아이도 여름보다 가을이 훨씬 더 예뻐질 거라는 기대를 하게 만드는 아이네요. 잎장 쪼글거리는 게 참 멋있어요. 네, 이 아이 이름이 올펫입니다. 네, 오늘 이렇게 마지막까지 여러분들께 다육이 영상 보여드리는데요. 자, 한 가지 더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물 주다가 정말 이 아이도 너무 예뻐서 한 번 더 보여드리고 싶어서요. 흔한 다육이죠? 희성미인을 여러분께 소개하겠습니다. 네, 희성미인 집에서 키우던 아이들은 부전나비로 전부 하늘나라 보냈고요. 그리고 이 아이는 키핑장에서 지금 키운 지 반년 됐네요. 6개월 정도. 그런데 이렇게 새끼 예술이에요. 저 이 아이한테 굉장히 반했었거든요. 처음에. 색깔이 너무 예쁘죠. 희성미인. 희성미인 처음에 초록색이거든요. 우리 다육맘님들 희성미인 샀을 때 이 색 아니라고 실망하지 마시고 집에서 몇 달만 키워보세요. 그리고 물들면 이렇게 예뻐집니다. 희성미인 보여드렸고요. 자, 이제 오늘 영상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다육맘님들 어떤 가수를 좋아하시는지, 지금 어떤 가수에 빠져 있는지 댓글에 남겨주시면 또 재밌는 영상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자, 이 시간 이후에도 행복하시고요. 여러분 사랑합니다.